예, 앞에 보이는 땅입니다. 왼쪽에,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두 필지로 지금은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이 백육십이 평이고요. 여기 오른쪽이 사백사 평, 전체가 오백육십육 평입니다. 자, 여기 길은 두 갈래를 접하고 있는데요. 이쪽으로도 길을 접하고 있고요. 저쪽 반대편으로도 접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 농번기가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괜찮고요. 여기가 남쪽입니다. 남쪽에 주택이 있는데요. 저쪽으로 이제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 현재 땅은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여기 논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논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차가 들어오면은 여기 빠져가지고 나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여기 농업용 수로가 지나갑니다. 여기는 이제 농어촌공사 땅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수로가 지나갔어. 이렇게 두 동가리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앞에 전원주택이 있는데요. 전원주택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이 됩니다. 자, 여기 수로로, 수로 쪽으로 이게 동쪽인데요. 동쪽으로 이렇게 언덕이 있습니다. 예, 언덕 만디가 여기 오늘 끝인데요. 여기보다는 조금 낮기는 합니다. 낮기는 한데요. 여기 어느 정도냐면은 앞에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린 땅하고 거의 비슷한 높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밑으로는 전부 다 오늘 땅보다는 조금씩 낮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중간쯤 왔는데요. 여기 남쪽으로는 집 때문에 조망이 조금 가리긴 하는데요.
예, 오른쪽 서쪽은 전망이 탁 트여 있습니다. 여기 가시거리 안에 칠 번 국도하고 저기는 강동 면사무소, 여기서 강동 면사무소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오 분 정도면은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저 위로 마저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옆에 땅이고요. 어, 여기 올라오니까 전망이 조금 더 좋기는 합니다. 예, 요 지점에서는 여기 남쪽으로도 전망이 다 트여 있고요. 저기 안강까지 시원하게 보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요게 마흔, 아니, 사백네 평인데요. 아마도 여기에다가 농막 같은 걸 놓고 사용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은 여기는 이제 나무를 심든지 아니면은 텃밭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길 건너에 또 논이 있는데요. 여기 논하고 마을하고는 오늘 땅보다는 지대가 조금 이렇게 차츰차츰 낮아집니다. 그리고 저기 맞은편에 저게 느티나무 숲인데요. 저거는 이제 조경용으로 기른다고 하시는데요. 아마 여기에다가도 일부분은 저런 나무들을 심어 가지고 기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느티나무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그 밑에 풀이 안 자란다고 하네요. 어, 관리하기가 좋으니까 그것도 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땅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여기 건폐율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여기에 지금 근처에 사 차선 도로가 확장이 된다는 이야기가 무수히 있습니다. 이건 제가 어 그냥 이야기만 들어 가지고 뭐라고 확답은 못 드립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처에 전원주택도 몇 채가 있습니다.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음, 활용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